안녕하세요, 슈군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초반에 단석이 부족해서 진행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초반 단석을 어떻게 하면 쉽게 구할 수 있는지 단석 파밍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공략 영상입니다. 우선 지금 제가 있는 장소는 지도로 보면은 여기 림그레이프 갱도라는 지역인데요. 여기 왼쪽 아래에 여기가 배움의 동굴이고 위로 쭉 올라오시다가 이쪽 관문 앞 폐허에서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쉽게 찾을 수 있는 동굴형 던전입니다. 이 동굴 안에는 이렇게 몬스터들이 지금도 단석을 열심히 캐고 있는데요. 저기 캐고 있는 게 보이죠? 이 친구들을 열심히 잡아가지고 이 친구들이 캐고 있는 단석을 뺏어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몬스터가 캐고 있는 자리에 단석이 있는데요. 저는 이미 다 먹어서 보이지 않죠? 이런 몬스터들 같은 경우 주로 이렇게 몰래 숨어 들어가서 뒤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은 뒤에서 칼을 찌르고 높은 데미지를 주고 싸움을 시작할 수 있으니 이런 식으로 편하게 전투를 하시면 됩니다. 다만 근접 무기를 사용하는 경우 공격을 하면 튕겨나오기 때문에 연속 공격으로 적을 잡는 건 힘들고 마법을 이용해서 쉽게 잡거나 아니면은 공격이 튕기더라도 상대의 공격이 굉장히 느리니까 천천히 하나하나 잡아주시면 쉽게 모든 몬스터들을 다 제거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이렇게 던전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런 승강기를 만날 수 있을 텐데요. 이 맵의 보스가 저기 위에 보이는 저쪽에 있는데 승강기가 저기서 멈추진 않고 더 위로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승강기를 밟은 다음에 기다리다가 올라가는 도중에 앞에 누르고 F키를 눌러서 점프를 해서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 보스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최하층까지 맵을 전부 다 도셨다면 단석을 한 8개 정도 얻을 수 있는데요. 이 앞에 있는 마지막 보스방을 지나서 보스를 잡게 되면은 이렇게 던전 입구로 올라갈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으니까 천천히 내려가면서 파밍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단석을 8개를 얻었는데 아직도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 단석을 계속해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일단 장소는 지도를 열어서 보면은 여기 레아 루카리아 결정 갱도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 처음 시작하는 지역에서 굉장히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요. 일단 스토리를 이렇게 왼쪽 위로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은 커다란 호수 같은 길이 있을 겁니다. 여기 호수의 오른쪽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말만 타고도 여기까지 도착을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스토리를 진행해서 여기까지만 오면은 말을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. 이 던전도 아까 돌았던 던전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안에 들어와 보시면은 광석을 캐는 이런 몬스터들이 있는데요. 이 친구들을 잡고 단석을 파밍하는 것도 좋고 본인의 목표가 그냥 방으로 얻는 거라면은 이 친구들 전부 무시하고 제일 아래로 내려가 저기 최하층에 보이는 저기가 보스가 있는 장소거든요. 저 아래까지 내려가시면은 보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.
보스 같은 경우 처음엔 매우 단단해서 피가 달지 않다가 누적 데미지를 입어 한번 넘어지고 나면 그 뒤에는 피가 잘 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패턴 자체가 굉장히 느리고 간단해서 천천히 상대하면은 모두 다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것입니다. 이렇게 보스를 잡게 되면은 이런 구슬을 주는데요. 이 구슬을 들고 원탁에 들고 가서 여기 보이는 이 NPC들에게 주면 이후 단석 1과 단석 2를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. 가격도 매우 저렴하고 무한으로 구매가 가능하니 다들 빨리 보스 잡고 구슬을 얻어서 단석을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